안녕하십니까, ESUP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컴오피스한글 활용 능력 강좌로 화면 한쪽 보기와 두 쪽 보기에 대한 간단한 기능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기능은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, 뭐 작업하는 데 있어서 뭐 편리하냐 조금 불편하냐, 어떻게 하면은 더 활용적으로 이 기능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느냐, 뭐 이런 측면이기 때문에 뭐 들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. 자, 일반적으로 한컴오피스 이천십팔 버전 이후는 기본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뭐 설정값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, 일반적으로 페이지를 우리가 이제 한쪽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익숙하잖아요. 그런데 간혹 이제 이거를 좀 작게 해서 빨리 넘기려고 할 때 우리가 이거를 좀 줄여서 이렇게 넘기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한 페이지에 세 장씩, 네 장씩 뭐 이렇게 여러 장이 나오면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하잖아요. 예를 들어 이렇게 계속 작업을 하셨던 분들은 이게 익숙하겠지만 한쪽씩 해서 작업했던 분들은 좀 낯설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. 일단은 이렇게 나오는 문제죠. 그러니까 여러 장이 겹쳐서 나오는 문제. 한컴오피스한글 이천십사 년도 버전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 아래로 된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뜹니다. 여기서 뭐 한쪽 보기, 두쪽 보기, 뭐 맞쪽 보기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한쪽으로 볼 수 있고 두쪽 볼 수 있고 이렇게 돼요. 근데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 버전을 깔고 나서 사용할 때에는 이 이제 아래쪽 버튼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조금 이제 당황스러웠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게 확대 축소에 있는 이 돋보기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. 확대 축소에 관련된 창이 떠요. 여기 보시면은 한쪽, 두쪽 이 기능이 있어요. 여기서 설정을 하시면은, 자, 여기서 보시면은 뭐 한쪽 보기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한쪽 보기가 됩니다. 저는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하고 좋거든요. 그리고 뭐 여러 장 볼 때는 이렇게 넘기거나, 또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장을 한 번에 보고 싶다 하시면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두 쪽 보기로 할 수도 있고, 또는 이게 자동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 장이 한 번에 나옵니다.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요 정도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